미국 변호사가 되는 지름길 KTK 아카데미가 함께합니다.
엠이하고 엠피티는 주말에만 공부하는 거야. 주말에만. 언제까지는? 구월부터 십일월 말까지는 주말에만 공부해. 주말에만. 엠비 이론 강의 있습니다. 이거 이십 시간뿐이 안 돼. 각과목당. 아, 각과목당이 아니라 통 에세이 강의 이십 시간뿐이 안 됩니다. 그 다음에 이론을 다 했잖아. 그 다음에 이론 강의는 절대 듣지 마. 엠비는, 엠비는, 엠비는 두 번 들으면 좋아. 근데 시간이 없으면 한 번만 들어요. 왜 두 번 들으면 좋냐면 첫 번째 들고 듣고 그 다음에 각과목당 있는 문제를 푼 다음에 그 다음에 한 번 더 들으면 되게 좋아. 오케이? 근데 시간이 지금 없기 때문에 내가 그렇게 얘기하지 않은 거예요. 에세이 강의는 무조건 평생 딱 한 번만 들어. 그리고 이제 평생 안 들어도 돼. 왜냐면 천구백구십오 년부터 이천이십오 년 이월까지 모든 문제가 다 릴리즈 되어 있기 때문에 그 범위 내에서 단 한 번도 벗어난 적이 없어. 뭐 시험 보면 아 이상한 룰이 나왔다, 뭐 변했다, 웃기지 말라 그러세요. 천구백구십오 년부터 이천이십오 년 이월까지 나왔던 룰 중에 하나도 벗어난 건 없었어요. 왜? 미국 변호사 시험은 떨어뜨리기 위한 시험이 아니야. 붙이려는 시험이고, 그리고 이 정도만 알면 된다라는 사백 점 만점 이백육십육 점만 맞으면 너 everybody lawyer라는 시험입니다. 엠이 이론 강의를 듣고 그 다음에 뭐 하냐면, 아 내가 agency and partnership은 내가 오늘 공부하고 싶어. 그건 순서는 알아서 정해. 그 다음에 십 년치 기출문제를 쫙 뽑아. 문제만. 그럼 한 장이잖아요. 뭐 많아봤자 한 장, 두 장이잖아. 한 장을 십 년치를 뽑아. 그럼 한 열 문제도 안 될 거야. 뽑아. 그 다음에 육 분 내로 지문을 읽고 사건의 쟁점 issue spotting을 하는 거야. 아, 이거 배터리. 어, 이거 살인죄. 어, 이거 사기. 이렇게. 이해되지? 이런 연습을 계속하는 거야. 왜냐면 이론을 듣는 거는 수학 공식을 아는 거야. 그 다음에 기출문제를 보면서 어, 이 수학 공식이 어떻게 돼? 이렇게 팩트 패턴에서 적용되는구나를 이슈, 시간을 재면서 issue spotting을 해줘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해되시죠? 어, 그러면 이제 어떻게 적용되는 걸 알아? 그러면 각 과목별로 자신만의 룰을 정리해야 됩니다. 근데 이거 우리가 천구백구십오 년부터 지금까지 애널리스트 딱 보면서 다 룰 정리한 게 우리 아카데미에 있어. 올해까지만 무료로 드리는 거예요. 다음에는 돈 받고 드릴 거야. 우리가 또 그 출판해야 되니까. 각 과목별로 기출문제를 바탕으로 실제 시험에 나오는 이 룰은 이렇게 쓸 거야. 자신만이 알잖아요. 룰이 많아. 근데 그걸 다 외울 수 없단 말이야. 그래서 룰을 세 문장에서 네 문장으로 줄여. 지피티 넣으면 되잖아. 그렇죠? 줄여달라고 해. 용어는 바뀌지 않고 줄여달라고 하면 줄여줘요. 그러면 아, 나 이거 정도는 외울 수 있겠다라는 것 정도로 자기만의 룰을 만들어야 됩니다. 그거를 계속 눈에 발라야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십일월 말까지 하는데, 십일월 말까지 하는데 이거 주말에 할 거잖아. 그치? 주말에 할 거잖아. 그러면 주말에 했던 룰 정리한 거를 주중에 어떻게 돼? 공부하기 시작하기 전에 다 어떻게 돼? 계속 눈에 발라서 소리내서 읽으란 말입니다. 저는 이거를 읽으면서 녹음해놨어요. 제 발음은 제가 더 잘 알잖아. <laughs> 귀에 쏙쏙 들어오잖아. 그래서 녹음해놓고 계속 듣고 다녔었어. 어떻게 해요? 이렇게 하지 않으면. 눈에 바르고 귀에 익숙해지지 않으면 못 외웁니다. 그래서 계속 눈에 바르는 거야. 그러면 십이월 달에는 어떻게 해? 외워. 그래서 십이월 달에는 엠비하고 M, 에세이 파트의 비율을 저는 팔 대 이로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엠비는 이미 머릿속에 있는 거야. 엠비는. 왜? 십일월 말까지 그렇게 이십삼 분짜리 객관식 문제풀이 방법대로 해서 오답노트까지 했으면 여기에 이제 다 있어. 그렇기 때문에 엠비는 너무 많이 할 필요 없어. 그래서 팔 대 이 또는 칠 대 삼 정도로 삼이 엠비, 이나 삼이 엠비, 칠이나 팔을 에세이에 투, 에세이 파트에 투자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룰을 암기하기 시작해. 왜? 이때까지 계속 눈에 발랐잖아. 지금부터는 암기해야지. 십일월 말까지. 그쵸? 계속 암기해. 그러면 막 온몸이 막 찌릿찌릿합니다. 왜? 안 외워져서. 그 다음에 시험 출발 때까지 각 과목별로 다섯 문제씩만 시간 재고 써보면 돼. 그 이상도 써보지 마. 그런데 엠피티가 오히려 쉬울 수도 있어. 근데 anyway, 한번 들어보자. 그 매주 주말에 한 문제씩 해. 한 문제씩만. 그게 열다섯 페이지에서 많게는 열일곱 페이지거든. 시간을 재. 이게 제일 중요해요. 매주 주말에 사십 분 아니야. 최대한 오십 분까지. 근데 연습할 때는 그냥 사십오 분 만에 해야 돼. 그래야 돼. 오케이? 사십오 분 만에 읽고 시간을 재는 게 제일 중요해. 그 다음에 모르는 단어 해석이 안 되는 문구를 정리해. 단어장 정리하시지. 어, 이런 단어가 뭐야. 단어장 정리해. 어, 이거 문구 이거 해석이 안 돼. 그 해석한 문구 또 집어넣어가지고 또 하고. 그럴 때는 지피티보다는, 지피티도 좋은데 지피티 없으신 분은 구글 번역기 있죠. 어, 옛날에는 구글 번역기 별로였는데 지금은 구글 번역기 좋아. 그래서 그 문장 그대로 해. 우리가 파일로 줘. 이거 다 엠이하고 MPT 다 파일로 주니까 수강생이면 파일로 주면 그 파일로 이렇게 해가지고 copy and paste 하면 바로바로 됩니다. 그래서 구글 번역기에 넣-, 넣으면서 해석을 해, 해놔야 돼. 반드시 다 해석될 수 있도록. 그 다음에 뭘 보냐면 뒤에 포인트 시트라는 게 있어. 이게 정답지야. 채점지야. 그걸 보면서 아, 이렇게 쓰는 거구나. 아, 룰을 먼저 쓰는 거구나. 아, 먼저 클라이언트에게 유리하게 쓰려면 클라이언트에게 유리한 부분을 쓰고 그 다음에 클라이언트에 불리한 부분을 쓰고 다시 클라이언트에 유리한 부분을 쓰는 게 이게 bolstering이라고 해야 되나. 내 의견을 어떻게 다 강화시키는 거구나. 이런 걸 아, 그럼 룰을 먼저 써야 되는구나. 이런 포인트 시트에 다 나와 있어. 그걸 어떻게 돼? 자기가 나름대로 빨리빨리 정리해. 뭘로 정리해? 정리할 때 한국어로 정리하세요. 제발. <laughs> 네이티브 아닌데 영어로 정리하면 가독성이 떨어져. 사십 분 만에 볼 수가 없어. 오케이? 그러면 이런 질문도 있다? 아, 변호사님 단골 안 되는데 여기 영어, 영어 앞에 한글이 있고요. 룰이 영어가 있는데 뭘로 봐야 돼요? 한글이야. <laughs> 왜냐면 영어로 정리하면 가독성이 떨어진다니까. 사십 분 만에 몰라. 룰은요, 영어로 정리하든 한글로 정리하든 영어로 읽든 한글로 읽든 이해만 하면 돼. 이해됐죠? 그래서 내가 잘 이해하고 빨리빨리 눈에 익숙한 거대로 하세요. 그건 한글일 거야. 영어 난 영어 더 편해. 그럼 영어로 당연히 해야 되겠지. 한글이 더 편해? 영어가 더 편해? 한글이 더 편하면 한글로 해야 되는 거야. 어차피 우리는 요 이론 강의 이외에는 다 영어로 하잖아. 그치? 문제풀이도 영어, 그 다음에 뭐도 영어야. 엠피티도 영어, 에세이도 다 영어잖아. 그러니까 영어는 충분히 해. 그런데 막판에 내가 어떻게 돼? 빨리 리뷰해서 내 머릿속에 리마인드 시킬 수 있는 거는 뭐가 편하냐? 이게 제일 중요한 거야. 그럼 한글이야, 무조건. 오케이? 그 다음에 뒤에 책에 어떻게 돼? Sample answer가 있습니다. 이 시험은 리딩과 타임 매니지먼트고 엠피티는 그대로 따서 발췌해서 쓰는 거야. 서론, 변론, 결론으로. 오케이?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그래서 요거를 정리한 걸 나한테 이메일을 보내줘야 돼. 이게 숙제야. 엠이도 각 과목 다 룰 정리한 거를 정리해서 나한테 보내줘야 돼. 이게 숙제야. 오케이? 그래서 숙제를 확실히 해주셔야 됩니다. 그러면 일월부터 이월까지 매주 두 문제씩 문장에 써, 이제. 봐. 엠피티를, 어, 변호사님, 너무 어려워요. 잘 읽혀지지 않아요. 열 개만 하면 돼. 열 개 할 때까지 좀 참아야 돼요. 봐. 우리, 우리 형법 맨 처음에 공부할 때 어땠어요? 미치지. 왜? 이 한국말이 이렇게 어려워, 씨. 한문도 열나 많고. 그거를 어떻게 극복해? 회독수를 늘리면서 이 말의 뜻이 무엇인지를 느끼면서 극복하잖아. 똑같은 거야. MPT 열 문제만 그렇게 하면 되는데 그걸 안 하면 되겠습니까? 안 하면 나처럼 몇 번 봐야 돼? 네 번 이상 봐야 된다. 엠피티는 원래는 다섯 번만 써도 돼. 아, 내가 이렇게 다 리뷰하고 다섯 번만 쓰면 되는데 그래도 마음이 안 놓이잖아. 그래서 열 번 이상은 써보자 라고 보시면 돼. 그래서 스터디는 갑론을박하지 말고 쓰는 연습을 해야 돼요. 이해되시죠? 그래서 스터디는 언제 하는 게 제일 좋냐면 육 개월 남겨놓고 그 다음에 스터디를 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때는 어떻게 해? 문제 풀고 그 다음에 답 맞히고 그 다음에 서로 discussion하고 끝. 그 다음에 에세이 써보고 그 다음에 룰 자기가 정리한 거 서로 돌려보고 엠피티도 시간 내에 써보고 이런 게 스터디지. 그래서 십이월 이후 십일월, 십이월부터는 칠 대 삼으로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 유익하셨나요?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더 많은 영상을 보시기를 원하신다면 여기를 클릭해 주십시오. 저희 KTK 아카데미 홈페이지, 그리고 바데미 홈페이지, 네이버 카페, 그리고 책 구입을 원하시는 분들은 여기를 클릭하시면 됩니다.